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습니까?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저는 뭐 진입했습니다. 벌써 이티에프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디에 진입했어요? 어, 저도요.
지저분한데 계좌 좀 까볼 수 있어요?
아, 그 싫어요.
네. 싫은 거 싫다 바로 얘기하면 됩니다.
<laughs> 네.
아니 지금 수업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저는 여기서 사람의 인성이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어, 아니 너무 섣부른 판단 아닐까요? 일희일비하는 거 아니에요?
붙었다, 붙었다.
주식할 때처럼?
일희일비요? 주식이 일희일비가 아니라 주식 때 첫 단추 잘못 끼고 크게 한번 기울어 봐야지 정신 차리시겠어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저희 라디오에 이런 사연이 도착합니다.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이렇게 했잖아요. 한 친구가 주식으로 고꾸라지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네.
우린 저점 매수하자.
네.
그래가지고 다 같이 들어간 게 있었습니다. 그 주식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네네. 지하로 떨어졌군요.
상장 폐지됐습니다. 이래도 정신 못 차릴 거예요? 코미디언실에 있는 여덟 명이 내 돈이 공중분해되는 걸 보고 <laughs> 걔 눈앞에서 그걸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
어, 너무 가슴 아프다.
이런 아픔이 있냐고요?
진짜.
이 가슴 아픈 얘기하고 있는데 반장 왜 안 와? 반장 왜 안 와?
미안해!
오, 아직,
왜 늦으셨어요?
지금 수업 지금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뭐, 뭐예요 이거?
아직 시작 안 했죠? 간식 먹고 하라고 간식 준비했죠.
헉, 어머.
지금 자산 가치가 빵이 되는 걸 얘기하고 있었는데 지금 빵 하나 가져오셨어요.
혹시 간식 가져오는데
아, 마침 잘 가져왔네요, 제가.
어, 맞아요. 제빵 하시잖아요. 제가 제빵 취미로.
맞아요, 맞아요. 작업실도 있고.
사람 자리 비운다고 그렇게 혜성 씨를 욕하면 어떡해요?
그니까요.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아니, 둘이 무슨 얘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장난 아니에요. 그냥 인성에 뭐 문제가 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 중이었어요.
아니 나는
제가 지금 간식을 준비하느라 늦은 건데.
그러니까 아니 나는 끝에 성 들어간 사람들은 다 착하다 이렇게 했는데 막 험담을 하고 우리 사실 만난 지 두 번밖에 안 되는데 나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맞아.
아니, 일단 좀 간식 좀 먹으면서.
아 여기 어머니, 엄마, 엄마.
아, 드십시오. 먼저 드십시오. 어른 먼저.
사실 나이는 아
장유유서.
내가 제일 많았던가 여기서?
아, 근데 이렇게 잡돌이를 당하고 계셨어요.
오,
아니 진짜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소금빵?
제가 진짜 취미 하나는 제대로 파기 때문에.
저도 하나.
여러분들도 취미 있으세요?
취미 있지, 우리 많지.
뭐예요, 취미?
험담하기?
엄마는 취미 뭐예요?
저는 요즘에 퇴근하고 집에 가서 좀비를 잡습니다.
네.
어? 게임 하세요?
네, 모바일 게임.
게임으로?
엄마가 혼문을 닫고 있었네.
어, 뭐 아주 오티티 귀신이 돼가지고 나타났네.
케데헌.
오티티 취미예요, 제가.
어.
케데헌 봤죠? 당연히 봤죠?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soda pop.
백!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티티티티.
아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올라타야지 열차에. 형님 취미 뭡니까? 험담?
엄마랑. <laughs> 저는 엄마랑 비슷하게.
아, 게임.
네, 저 게임하는 거 좋아해요.
게임 싫어하는 사람 없지.
음.
요즘엔 이제 컨텐츠의 진심. 너튜브에 아,
아!
오늘부터 황제성.
엄마 구독자세요?
오!
그럼요.
아,
아, 이 손으로 악수하시죠?
아!
다 취미가 있네.
응, 있다.
그러게요.
네, 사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방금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취미생활 관련 이티에프들도 이런 것까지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나 싶은 상품들인데요. 그런 것들이 이미 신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와, 벌써 상장이 돼 있네.
오.
와, 머리 좋은 사람들은 빠르다.
그러니까요.
사실 게임 이티에프도 조만간 RISE에서 신규 상장 예정이고,
오,
오, RISE에서?
네. 오티티 컨텐츠 관련한 산업만 묶어놓은 이티에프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아, 지금.
오티티도 있구나.
오티티는 몰랐어요.
승희 씨 하면 되겠는데요?
네.
저희한테는 없는데 케이팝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와, 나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오늘은 그런 다양한 이티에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혜성 씨는 제빵 좋아하는데 빵 이티에프도 있나?
네. 아, 빵 이티에프는 없는데 <laughs> 뭐 음식료 관련 뭐 이티에프는 있습니다.
아, 형 정말. 어? 밀가루 생각했어요. 밀가루 회사.
아, 그러면 빵 관련된 이티에프는 없어도 빵과 관련된 원자재라든지 어, 관련 기업은 투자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쵸. 뭐 밀 ETF, 가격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지. 우유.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이티에프가 결국에 어떤 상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수!
지수를
음, 추종하는.
네.
따라가는 거.
지수를 추종을 해야 된다라거나 아니면 시중에 상장되어 있는 기초자산 가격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결국 이티에프가 나오려면 그 가격을 저희가 따라갈 수 있는 뭐 실물 자산이 있다라거나 지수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시장을 대표할 만한 그런 지수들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국내에서는 코스닥이랑 코스피 있죠?
응.
아, 내가 먼저 말하려고 그랬는데.
헤헤헤헤, 내가 먼저 했지롱.
유치하게.
코스피, 코스닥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우리 승희 씨가 준비해 오셨나요?
네! <clears throat> 제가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코스피는 <laughs> 생각하면서 제가 얘기할게요.
네. 어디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 봐.
생각하면서.
날 봐, 승희야.
음, 생각하면서.
귀여워.
자, 우리나라의 대표 주식 시장인 코스피 시장에 상장된 기업들의 주가 지수를 의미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뭐 삼성전자,
음,
맞습니다.
아, 그렇지.
현대자동차 등이 이렇게 있고요.
네.
글로벌 기업들이 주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대기업이네, 대기업.
네네네. 코스닥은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주식들의 가격 지수를 의미합니다. 중소 및 벤처 기업들이 여기엔 좀 상장되어 있습니다.
나 이렇게 배웠는데 코스피는 싸움이 하도 험난해서 피가 철철 흐른다 그래가지고 진짜로 대형 공룡들의 싸움이라 그래가지고 코스피로 외웠어.
어, 어, 그럼 코스닥은요?
딱 닥치고 따라오라고. 닥치고 따라오라고.
누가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냥 코인 투자자가 한 명이 구별이 안 된다고.
갑자기 눈물이 또 촉촉해지시는.
추억으로 빠져들 때는 좀 빨리 깨워주세요.
네네네.
좀 슬퍼지니까.
국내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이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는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Standard and Poor's 오백 뭐 이런 거.
술 자셨어요?
에스앤피 오백 아니면 나스닥.
아, 네. 네.
나사.
나스닥 지수.
아, 그렇지.
네.
코스피랑 코스닥은 어느 정도 알았는데 이거 몰라요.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코스피랑 코스닥은 이 시장 전체를 보는 그런 직접 우리가 발표하잖아요. 근데 어, 나스닥은 비슷해요. 나스닥은 나스닥 전체의 흐름을 이제 한 숫자로 표현한 게 나스닥 지수라고 보면 되고요.
맞습니다.
아.
에스앤피 오백은 뭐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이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있죠, 있죠.
신용평가하는 기관이에요.
오, 형.
음.
그 이름이 좀 웃기긴 하죠. 평범과 가난이란 뜻이 그 회사 이름이 거기서 이제 오백 개의 우량하다고 판단되는 미국 기업들을 추려놓은 거예요.
어.
제대로 말했나요?
네, 네, 네.
이 이멘트가 나는 좀 꼴보기 싫어.
또 꼴보기 싫어요?
다 해놓고 선생님한테 한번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제대로 했나요?
네, 홈런 쳐놓고 넘어갔냐? 홈런 쳐놓고 포수한테
몇 점짜리 답변이었습니까?
아, 구십오 점짜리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백 점이면 엄마가 슬플까?
엄마를 배려해서.
뭐 인간 포장지는 자기 포장을 어마어마하게 하시네.
우리가 시장 대표 지수를 따라가는 그런 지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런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가 아무래도 제일 인기가 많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이기도 하고 종목 수도 뭐 백 개에서 오백 개 많이 분산되어 있기도 하고 어쨌든 미국이라는 시장 또 한국이라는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에 투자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사시는 상품이 이
네. 네, 네.
음.
대표 지수 상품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일 안정적이죠. 네, 시장 지수에 놓는 게.
음.
근데 이제 저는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참 이 낭만이 없다. 너무 잔잔하다. 내 마음 산정호수처럼.
아,
너무너무 그래프가 낭만이 없고 누가 이렇게 돌이라도 좀 던졌으면 좋겠는데 던져봤자 촉 소리 나면서 살짝.
아,
기업들이 사실 골고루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나스닥 백에 들어가더라도 골고루가 아니라 테슬라를 조금 더 가져가면 거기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벅스를 조금만 더 뭐
아,
오.
산다면 내 입맛에 따라서 좀 꾸리고 싶은데 그래 봅니다.
아니, 재성 씨가 오랜만에 옳은 소리 했어요.
맞아요.
전 처음부터 이런 소리를.
아니, 가중치 넣는 투자 가능한가요?
네.
맞아요. 실제로 저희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품들 중에 하나가 방금 재성님이 말씀하신 그런 상품들이에요.
네.
확신이 있는 뭐 소수의 열 개 기업만 집중 투자를 한다라거나 아니면 특정 지수를 따라가지만 나스닥 백을 따라가는데 내가 그 안에 있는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이런 기업들의 비중을 좀 더 많이 가져가고 싶다.
어,
이런 상품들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있었구나. 와, 있었구나.
그러게.
역시 이게 나처럼 불편함이 발전을 시킨다고 나 같은 사람들이 많아야지 이런 게 상품들이 개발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아, 저도 진짜 이렇게 바보로 억지로 바보로 살기 힘듭니다. 너무 똑똑한 아이인데 이렇게 어. 맛있다, 맛있다. 아, 눈요기가 되네.
아, 천재 코미디언.
칠판, 칠판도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와.
여보세요? 어디까지 했죠 저희가?
아니, 근데 아까 재성 씨가 테슬라 비중 높인 주식 얘기를 했는데 또 우리 장원 씨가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아이티 계열 쪽 테마주에 관심 있지 않아요?
맞아. 형, 형 근데 그 전공 아니에요 그쪽은?
그러니까요. 그 제가 지금 엄마한테 배우고 있으니까 이제 해볼까 싶기도 해요. 근데 에이아이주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엔비디아는? 네.
네.
근데 우리 가족들이 요새 모이면 얘기하는 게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전기를 보자. modular 원자로라든가 뭐 이런 게 굉장히 좀 이슈가 됐던 적이 있어요.
에스엠알.
오, 굉장한데요?
소형 원자로. 아, 저도 에이아이 테마주 좀 관심이
네네네. 아,
아,
있거든요.
그래요?
아, 낭만 있다, 낭만
오.
대단하시네요.
있어.
그러니까 에이에스엠알 말고.
대단하십니다.
아, 아니었구나. 바로 빗소리 생각하고 있었어. 아, 빗소리 낭만 있다.
사실 최근 한 삼 년 정도 미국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사실 주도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데요.
네. 궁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이아이 산업 자체를 단순히 어떤 특정 대형 종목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따로, 소프트웨어 따로, 또는 이 에이아이 산업을 좀 잘 끌고 가기 위한 전력 인프라라든지 또 원자력, 이제
네.
원자력.
이렇게 좀 시장이 많이 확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라는 산업만 자체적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넓은 카테고리의 테마 상품들이 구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진짜 항상 유치한 질문인데 하게 돼 고점인가요?
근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막 시작을 했다고 보는데.
시작?
혜성님 의견에 동의를 하고 있고요.
아.
사실 ETF 상품이라는 게 기획을 하는 단계에서 앞으로 안 좋을 것 같은 상품을 저희가 힘들게
네.
그렇지, 그렇지.
상장시키진 않거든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역시 우리 엄마.
오, 정답이다.
네, 최근에는 소프트웨어나 인프라 쪽 이티에프들이 많이 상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이거 그러면은 한, 한 종목 정도는 가져가 봐야겠다.
그리고 내 취미랑 잘 맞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되겠네요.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본인의 관심사니까 또 그 시장을 잘 모니터링 하시기도 편하실 거고.
네.
음, 내가 잘 아는 거.
네.
그러니까 약간 공적 정보지만 남들이 쉽게 알지 못하는 걸 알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들어간다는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테마주를 이티에프로 들어가면 장점이 뭐예요?
사실 테마주 관련해서는 어떤 종목이 뜰지도 아직은 잘 모르겠고 변동성이 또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쉽게 예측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면 사실 분산 투자도 할 수 있고 전문가들이 가장 유망한 종목만 추려서 포트폴리오에 담아주기 때문에 위험 가능성을 조금 줄여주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엄마, 제가 섹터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들어봤는데 테마주랑 조금 비슷한 듯 다른 듯 해서 이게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아, 테마주는 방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에이아이, 뭐 이차 전지, 전력 인프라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나름대로 어떤 특정 산업군을 타겟으로 한 정말 말 그대로 테마이기도 하고, 근데 섹터 이티에프는 글로벌 산업 분류 표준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뭐예요?
그래서 그거대로 정말 전통적인 산업 분류를 기준으로 만든 이티에프의 분류인데요. 뭐 금융업,
아.
아, 카테고리가
아이티업 이런 식으로 딱 정해져 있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뭐 이제 이게 딱 정해진 분류가 섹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클래식한 전형적 카테고리들이 모여있네요,
네, 네,
훨씬 광범위하겠네요.
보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티에프로 특정 산업에 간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저는 뭐 코스피에 투자하고 싶은데 전기전자 업종에 주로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스피
네.
음.
아이티 섹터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정말 내가 확신 있는 소수 종목에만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티 탑 텐 뭐 이제 이런 형태로 여러 가지가 상장이 되어 있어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엄청 디테일하게 쪼개져 있네.
네, 진짜.
음.
이게 상품에 이게 사이즈나 종류가 되게 많아서 고르는 재미가 있다.
네. 우리나라에 천이백 개가 넘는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와, 진짜 많다.
어.
네, 그중에서 정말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내 취향 무조건 있다.
진짜.
혹시 혜성 씨는 회사 다닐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네.
아, 내가 정말 일은 하고 싶지 않은데 돈은 좀 벌고 싶고.
음. 아.
아,
어, 그렇죠. 우리
네, 네.
누구에게나.
모두의 우리 모두의 꿈.
사실 이티에프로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응?
그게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제가 저번 시간에 <laughs>
부모님 같은 부모님 같은 이티에프가
월급 루팡?
이티에프가 분배금을 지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월 분배를 하는 이티에프들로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면 월급처럼 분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들만 투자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매월요?
우와,
네.
어, 아니던데 분기별로.
쏠쏠하겠다.
아, 그 상품마다 다른 건가? 그래서 저는 어떻게 옛날에 생각했었냐면 나도 이 분배금이 너무 좋아가지고 삼월, 유월, 구월 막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 있고 이거를 열두 달을 <laughs> 맞추려고.
네.
아, 매달.
어, 나는 매달 나오는 게 없는 줄 알았어.
이걸로 재미 좀 보셨겠는데요?
재미가 없었어요.
어, 어떡해.
이걸 맞추던 와중에 다른 일들이 많이 터져가지고 낭만이 터지는 바람에.
아우, 뭐 그런.
너무 경험이 풍부해서 이거 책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 아픔 없는 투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빵에 눈물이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
아, 이게 제 인생입니다. 제 삶.
엄마 질문이 있습니다.
네.
배당주가 성장주에 비해서는 주가가 좀 느리게 올라가지 않나요?
그니까.
근데 이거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나?
아, 네. 네. 고배당을 지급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 기업이 그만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실적이 좀 굉장히 좀 평이하다.
네.
주식형이지만 그래도 좀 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다라는 포트폴리오로 저희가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스터디를 꽤 많이 했으니까 머리를 좀 식힐 겸 밸런스 게임 하나
네. 네.
오.
준비했습니다.
아우, 반장이 진행을 잘하네요. 카레 맛 나는 똥, 똥 맛 나는 카레.
아,
그건 너무 당연하잖아. 카레를 먹어야지.
카레똥 이런 거 말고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밸런스 게임이에요.
네. 어, 갑시다.
네.
가봅시다.
오.
뭐야?
로또에 당첨이 돼서 한 번에 십삼억 받기.
벌써 설렌다.
연금 복권에 당첨이 돼서 이십 년 동안 월 오백오십만 원 받기.
세후!
세후.
어, 세후.
와, 새우. 어, 근데 엄마도 바로 들어오네요. 새우라고. 야, 이거 좀 갈릴 것 같은데?
나, 나 연금.
아, 형 연금?
어, 갑자기 큰 돈 들어오면 갑자기 나가요.
나도 근데 이 말을 좀 동의. 저는 좀 의견을 종합해 보려고요. 승희 씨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결정하려고 했어요.
저는 로또.
한 번에 수령?
네, 한 번에 수령.
연금으로 받는, 받지 않는 이유가 있어?
한 번도 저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서 저렇게 살아보고 싶어.
아, 그냥 한, 아, 뭔지 알겠다.
음.
혜성 씨 뭐예요?
저는 한 번에? 왜냐면 저는 이거 낭비하지 않을 자신 있어요. 이티에프에 그냥 올인.
아닌데 백 퍼센트 낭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구매욕 있는 거 뭐 있어요? 아, 제빵, 제빵 쪽으로.
최근에 구매요. 빵값 말고는 별로 많이 안 나가요, 저.
아, 진짜?
지빵씨? 지빵씨?
지팡이는 뭐예요?
형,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 지팡이 좀 심각한데? 그럼 저희 얘기 다 들어봤으니까 재성 씨는?
장원영 쪽으로 하겠습니다.
연금으로. 엄마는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연금처럼 받겠습니다.
오!
저 엄마 따라가려고요.
안 돼요. 십삼억 일시불로 수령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에서도 투자 성향이 잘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한 방에 투자해서 큰 수익을 기대하시는 분과 안정적으로 나눠서 정해진 인컴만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좀 나눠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후자이신 분들은 매월 고정적인 이자 수익을 받으시는 채권형 상품이 굉장히 좀 적합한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권이 뭐죠?
어떤 누군가가 돈을 빌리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언제까지 얼마의 이자를 주고 갚을게 라고 써주는 증서를 의미를 합니다.
네.
돈을 빌리는 주체가 정부면 국채, 일반 회사가 발행을 하면 회사채, 뭐 은행이 뭐 발행을 하면 뭐 은행채, 그리고 승희 씨가 발행을 하면 승희채.
그쵸, 그쵸. 음.
다이내믹 듀오가 발행하면 출첵.
출첵.
우와!
이제, 이제 형의 마음을 알았어요.
약간 간헐적 천재다.
이런 거 자꾸 하시면 마이너스 드립니다.
나 일주일 내내 이걸 준비하고 있었지. 출첵.
자, 예를 들어서 승희 씨가 은행장이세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분한테 돈을 빌려줄 수 있다. 그러면 어느 분한테 빌려주실 거예요?
네? 저는 반장한테요.
너 왜 우리를 못 믿니?
못 믿겠어요.
네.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 말고 갑자기 대한민국 정부나 미국 정부가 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정부가요, 저에게? 그러면 저는
승희 씨, 일일공.
뭐야? <laughs> 어, 오케이. 반장대 지금 국가 권력들.
내일 두 배로 줄게요.
전형적인 사기꾼이다.
네, 그냥 진짜로.
이 신용의 차이인가?
맞습니다. 신용의 차이이고요.
아, 그죠?
투자 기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채권 수익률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엄마, 그러면 이게 돈을 언제까지 갚아야 되는 그 기간이 있는 거예요?
음.
보통 단기는 일 년 이내, 그리고 십 년 이상 장기, 네, 장기
와.
십 년 이상도?
채권, 단기 채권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보고 있습니다.
채권이면 뭐, 뭐 특히 국채거나 뭐 그러면은 안전하다 이렇게 그 인식은 있는데 항상 안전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와, 예리한데요?
예리한 편이에요.
채권에도 뭐 국가가 발행하는 뭐 국채나 우량한 기업이 발행하는 회사채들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또 고위험 채권만 모아놓은 것들이 또 있습니다.
네.
보통 하이 일드 채권이라고 해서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고위험 채권?
수익률이 아주, 네, 좋겠네요.
높겠죠. 네. 네, 사실 이티에프로 채권을 접근을 하시면 채권을 단일 종목을 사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채권형 이티에프도 여러 채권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ETF 장점은 그대로 가지고 오고, 그래서 이름만 보셔도 이제 내가 단기 국공채에 투자를 한다 이런 것들을 바로 캐치를 하실 수가 있고, 투자 설명서상에 내가 어느 등급의 어느 채권에만 투자를 할게 라고 표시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런 것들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 진짜 이게 이제 채권은 관심이 참 많긴 했는데 사실 초보가 진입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저희 언니가 또 채권 쪽에서 일하는데 아, 설명을 들어도 못 알아듣겠는
아.
음, 저도 못 알아듣겠어요, 지금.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부터 지금 멘붕이 와가지고. 그러면 적은 돈은 투자를 못 하는 거네요?
이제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채권을 하실 때는 단위가 좀 큰데요. 네. 저희가 이티에프가 보통 얼마라고 했죠?
만
만 원에 상장이 대부분 되어 있잖아요. 채권형 이티에프를 하나를 사시면 네. 수많은 채권에 분산 투자하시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 거죠.
와.
우리가 뭐 에이아이에 투자하려고 한다고 해서 컴퓨터 공학을 공부할 필요 없듯이 채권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뭐 전문가처럼 그거를 막 달달 외우고 분석할 필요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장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채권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다른 자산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어려울 때?
안정적인 거 하면 일단 금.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이제 금, 그리고 사실 금뿐만 아니라 뭐 팔라듐.
은? 아.
팔라듐?
아,
팔라듐?
네.
팔라듐.
처음 들어보는 팔라듐이 뭐야?
팔라듐이 요즘 금보다 뭐 두 배 이상 올랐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거 어디서 사는 거예요, 팔라듐이?
어디서 사요, 팔라듐을?
끝말잇기 이거 나오면 작살 나겠는데.
팔라듐?
어.
하나만 파라듐?
잠깐만요, 선생님. 지금 뭐라는 거예요?
지금 벌점 마이너스 이 점입니다.
팔라듐이 뭐예요, 근데?
이차 전지 촉매제로 쓰이는 원자재인데요.
촉매제, 네.
굉장히 높은 변동성을 가지는 금속인데 이 원자재 가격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수요가 많구나.
그래서 뭐 금, 팔라듐, 뭐 원유 이렇게 시중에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기초 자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 원유. 음.
ETF 상품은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건가요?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라면 이티에프화 하는 게 그렇게 다 어렵지는 않아서 저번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부동산 이티에프도 상장이 되어 있고 달러나 뭐 엔화처럼 특정 국가의 통화 가치에
음, 부동산.
야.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있고요.
달러. 엄마, 근데 다른 상품들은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뭐 주식형인지 채권형인지 이렇게 결정이 되잖아요.
네.
근데 파생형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럼 뭐야, 이제.
막 뭐
어.
아,
커버드 콜 전략을 활용하면은 분배금이 높아진다? 이게 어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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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네.
뭐요?
파생형이 뭡니까?
파, 파묘.
네, 네.
파묘.
파묘 같은 느낌 아닐까?
<laughs> 험한 것이 나왔네.
파서 건져 올린 종목들, 파묘한 종목들, 파생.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어, 맞아요?
파묘의 특징이 파면 뭐가 나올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기초자산이라고 하는 우리가 주로 아는 뭐 주식, 채권, 밀가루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데 유동성을 막 가하거나 뭐 이러기 위해서 미리 산다거나 아니면 내가 나중에 이렇게 팔게 하는 그 권리를 판다거나, 그래서 기초자산이 있고 그거에 파생돼서 여러 가지 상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주식. 음. 아, 아니 맞, 맞는 정보입니까 지금? 아, 그죠?
네. 너무 잘 설명해 주셨어요.
나중에 형 쭉 얘기하고 나서 엄마가 갑자기 아, 그건 다 틀렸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 조금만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사실 지금 저희한테 다 빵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지금 혜성 씨가 원래 처음에는 이 빵을 한 열 개를 만들어가지고 내일 뭐 한 만 원에 팔 작정을 하셨어요.
네. 음.
근데 사실 내일 빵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모르죠. 그렇죠, 그렇죠.
모르죠. 음.
그래서 내가 일단 내일 우리한테 있는 열 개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만 원에 팔겠다.
음.
음.
네, 이때 이 하나의 보험이 콜옵션이라고 하는 건데,
콜옵션 들어봤어요.
가격을 굳히는구나.
네, 네, 보통은 이렇게 계약된 옵션을 언제 어느 가격에 팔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파생 상품의 하나의 종류이고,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을 covered call이라고 합니다.
얼음이네, 가격 얼음. 아, 그러니까 위험할 때 써도 이게 근데 잠깐만 두 가지 갈림길이 나오는데? 다음 날 예를 들어서 만 원에 팔겠다고 했는데 만 천 원이 이익일 수도 있고 손해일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지.
어, 어, 그러네.
맞습니다. 굉장히 네,
그래.
이익이어도 이익 약속한 금액대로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 너무 어떻게 약속한 거지?
너 왜 갑자기 깡패처럼 얘기하냐?
<laughs> 이해가 확 되니까 쉽네요.
정확한 포인트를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열 개 중에서 하나만 팔기로 하셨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아홉 개는 내일 가격인 만 이천 원 수익을 그대로 받고 기존 하나만 만 원에 그대로 파시는 거고요.
변동. 아.
아.
예를 들어서 내일 빵이 구천 원이에요.
우와.
그러면 나머지 아홉 개는 어쩔 수 없이 구천 원이지만 하나를 만 원에 팔기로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 만 원에 하나를 팔기로 한 약속을 할 때 계약금을 먼저 상대방한테 받아요. 한 오백 원 정도? 그러면 저는 그 오백 원 수령을 하니까 플러스 있는 거죠.
어. 네. 이익이네, 이익.
네, 그리고 그 옵션을 사간 사람은 행사하지 않죠.
맞습니다. 네.
아, 맞네.
행사하지 않는다고?
네, 구천 원짜리 사면 되는데 뭐하러 만 원 주고 사요?
맞네, 맞네.
그래서 옵션인 거예요.
아, 콜옵션은
해도 되고,
아.
행사할 수 있는 거구나.
네, 해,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서 옵션이에요.
이야.
어, 이거 좋은데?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재밌다.
어, 그러면 저 하나 더 질문 있어요. 프리미엄은 뭐예요?
프리미엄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오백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권리를 파는 거잖아요. 내가 이거를 내일 만 원에 사게 약속을 해줄게. 대신에 넌 뭐 줄래? 오백 원 줄게. 그럼 오백 원 내 건 거예요.
어.
음.
질문. 그 프리미엄 가격은 그럼 누가 정해요?
시장이 정하죠.
시장.
네. 최근에 상장되고 있는 covered call 상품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시장 가격을 반영을 하고 나는 한 개 정도만 보험에 들 거야 라고 하는 상품이 있을 수가 있고, 나 한 매일매일 오백 원씩 벌어서 어, 월 한 일 퍼센트씩 분배금을 받을 거야 라고 타겟을 설정한 covered call 상품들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야, 엄청 자세해졌네.
매도 비율이 정해져 있는 covered call 같은 경우에는 나는 시장이 빠지든 하락하든 무조건 한 개만 빵을 팔 거야 라고 이제 약속을 하시고 상품을 운용을 해서 그만큼 번 수익만 분배금으로 드리는 상품도 있고, 요즘엔 이렇게 좀 다양해졌습니다.
음. 음.
진입해야지.
응, 가는 거야.
이렇게 하더라고.
사실 이렇게 다양한 ETF 상품이 있는데 다양한 상품들에 투자를 하면 어떤 좋은 점들이 있을까요?
특정 자산의 시장이 좀 안 좋아져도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조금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완충장치처럼.
맞습니다. 그리고 또 혜성 씨가 좋아하시는 분산 투자를
음.
음.
통해서 위험을 어느 정도 안전하게 관리할 수가 있는 거죠.
진짜 안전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주의할 점 같은 거 없을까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직접 매수하는 것까지 해봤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이티에프가 결국에 시장 원리에 의해서 거래가 되는 상품이고 내가 지금 매도를 할 때 누군가 내 상품을 받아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지, 순자산 사이즈는 좀 더 큰지 이런 부분들을 좀 면밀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이기도 한데요.
네.
ETF 투자할 때 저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수익.
가족?
오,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저 그 국세청에서 연락 왔거든요.
네. 잡으러 간다고? 더 이상 벨 눌러도 대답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직원들이 저 문 뜯을 겁니다. 이렇게.
아니, 저 오해하지 마시고.
어.
세금, 세금.
아!
엄마 세금.
나 소문 들었어.
뭐요?
아, 이, 이거 좀 어려워, 세금. 근데 이거 모르고 진입하면은 피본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희가 이해할 수 있습니까?
저희가 다음 시간에 ETF 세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오!
아, 이, 이거 진짜 알아야 돼.
단순하게 네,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어.
아, 나 오늘 아는 척 엄청 했는데 예습이라도 해와가지고 아는 척 해야겠다.
네. 오늘, 오늘 수업은 끝입니까?
좋아요. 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